자, 21번. 실수 전체 집합을 정의역으로 가지는 함수에 대해서 fx분의 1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. 그러면은 일단 얘가 분모니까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12a가 0보다 작아야 되겠죠. 그래서 a는 일단 0에서 12 사이. 근데 역수를 취하면 분자도 이 친구에서는 분모가 되는 거니까 얘도 0보다 항상 커야 되겠죠. 그러니까 0이 되는 친구가 없어야 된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다. 그러면 a 플러스 1이 4에서 마이너스 4 사이. 그래서 a가 3에서 마이너스 5 사이 이렇게 돼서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a가 답이 되는 거니까 a는 3부터 0까지고요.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1이랑 2밖에 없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3이 되겠더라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